노후의 지혜 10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몸은 빌린 집이다. 젊을 때는 집을 방치해도 괜찮지만 노후에는 작은 균열도 삶 전체를 흔든다. 운동, 식사, 휴식은 집을 지키는 수리공이다. 두 번째, 시간은 남은 게 아니라 선물이다. 남은 시간이 얼마일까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하루가 보너스임을 기억한다. 세 번째, 적게 가지는 것이 풍요다. 많이 쌓아온 짐보다 덜어낸 짐이 발걸음을 가볍게 한다. 정리할수록 마음의 공간이 넓어진다. 네 번째, 관계는 깊이보다 따뜻함이다. 오래 본 친구보다 따뜻하게 안부를 묻는 한 사람이 노후의 힘이 된다. 다섯째, 돈은 안전망이지 목적이 아니다. 쓸 만큼만 있으면 된다. 더 쌓으려는 욕심보다 자유롭게 쓰는 지혜가 중요하다. 여섯째, 배움은 젊음을 지키는 약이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순간 뇌는 늙지 않는다. 작은 글귀, 작은 기술이라도 새로운 배움은 활력이다. 일곱째, 나눔은 삶을 두 배로 돌려준다. 가진 게 적어도 마음을 나누면 고립이 아닌 연결 속에서 살아간다. 여덟째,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다. 혼자 있음을 즐기는 순간 삶은 한층 깊어진다. 아홉째, 과거는 추억이고 미래는 환상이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오늘을 충실히 살아내는 것이 가장 큰 지혜다. 마지막 10번째, 사랑은 여전히 답이다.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손주에게, 그리고 스스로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순간 노후는 더 이상 쓸쓸하지 않다.